낸시가 본인의 한국 이름을 말하는데요.
네, 더 이상 이 질문을 안 하겠습니다.
그 이름을 듣자 탁재훈은 그 친구가 생각나 아무 말도 못합니다.
성함이 어 기네요. 낸시 조얼 맥다니.
네, 맞아요.
외국분이십니까 원래?
이중 국적.
어디 어디요?
저는 한국이랑 미국이랑.
자, 낸시 조엘 맥 뭐
주어, 주어.
어?
조
뭐?
낸시 주어 맥다니 보석이에요, 보석.
아, 주얼리.
주얼리 주얼리
주얼리라고 해야지 그럼.
리가 없고 그냥 주어까지.
아니 이름이 그럼 성이 뭐예요? 낸시예요?
아니요, 성은 맥다니.
맥다니.
이름이 낸시.
낸시.
낸시 복수국적이죠.
네.
미국에서 태어났습니까?
아니요, 저 대구에서 태어났어요.
뭐야 이거? 대구 어디요?
대구 칠곡에서 태어났어요.
그 촌인데?
한 것도 달서구 상인동 뭐 이렇게 살고
한국 이름이 이구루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큰 나무가 뭐 이렇게 대라.
한글이에요?
네, 한글 이름.
그 전에 이름은 뭐였어요?
뭐요?
이승리라고 원래 이름이었어요.
예?
이또 이름 괜찮은데 왜?
엄마가 그 이름의 기운이 안 좋다 그러셔가지고.
혹시 이거 언제 바꿨어요?
그때랑 겹치나?
네?
네, 더 이상 이 질문을 안 하겠습니다.